섰습니다. 10마리 순조롭게 출발대로 모두 들어섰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금요 제주경마 2경주 900m 10마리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빠르게 8번 명품하늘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 안쪽으로 4번 일출봉이 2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5번 잘나가와 바깥쪽에서는 6번 거승태자, 안쪽에서는 3번 아라리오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8번 명품하늘이 잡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는 8번 명품하늘이고 그 뒤쪽에서는 4번 일출봉, 6번 거승태자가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5번 잘나가가 4위까지, 바깥쪽으로는 3번 아라리오와 2번 중문바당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8번 명품하늘 계속해서 이끌고 있습니다. 6번 거승태자, 4번 일출봉이 따라붙으면서 결승을 나가는 직선주로 외곽쪽으로는 3번 아라리오도 거리를 좁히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8번 명품하늘이 잡고 있습니다. 6번 거승태자와 바깥쪽에 있는 3번 아라리오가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5번 잘나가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선두는 8번 명품하늘입니다. 그러나 6번 거승태자와 3번 아라리오가 계속해서 따라붙고 있고 안쪽 5번 잘나가는 사이로 그 뒤쪽에서는 1번 10번이 따라붙습니다. 8번 명품하늘 여기 있습니다. 6번 거승태자가 막판에 2위까지, 3번 아라리오는 3위로 8번 6번 거리 벌어져 있고 6번과 3번도 거리 벌어지면서 8번 6번 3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8번 명품 하늘이 초반부터 앞섰습니다. 결승선 골인할 때까지 선두 한 번도 놓치지 않으면서 여유있게 결승선을 통과했고 4코너 이후에 6번 거승태자가 따라붙으면서 6번이 2위까지, 그 뒤쪽에서는 3번 아라리오가 따라붙으면서 8번 6번 3번 거리가 좀 벌어지면서 세 마리가 앞섰던 race였습니다. 8번 명품 하늘 초반부터 앞섰고 결승선 골인할 때까지 선두 한 번도 놓치지